안녕하세요. 김혜령입니다. 네, 오늘은 좀 새로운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연애나 부부관계 관련한 고민들도 많이 듣게 되는데, 이번에 또 댓글과 구독자 이벤트에서 연애 관계 관련해서 의견을 남겨주셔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애착 유형과 올바른 연애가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하셨었는데, 우선 올바른 연애, 건강한 연애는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래전에 제 친구가 한 20대 중반쯤이었던 것 같은데 애인과 헤어지고 나서 저한테 했던 말이 좀 인상적이어서 기억에 남아있어요. 내 안에 괴물을 더 이상 만나고 싶지가 않아서 나는 그 사람이랑 헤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사랑하기는 하는데 자꾸 내 안에 괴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무수히도 싸웠고 또 다시 만나고 헤어지고 이렇게 반복을 하다가 더 이상 나는 이제 내 꼴을 볼 수가 없어서, 이런 내 안의 괴물을 볼 수가 없어서 헤어졌다라고 하더라고요. 내 바닥을 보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도 몰랐던 나의 어떤 장점이나 나의 잠재력을 막 끌어내주는 사람이 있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막 피폐해지기도 하고 반대로 성장하기도 하고, 그런 게 이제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특히 이 친밀한 관계, 애착 관계에서는 나의 여러 가지 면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좀 흥미롭고 또 그렇기 때문에 되게 어렵기도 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친밀한 관계 속에서 성장하고 나를 알아가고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어떤 관계 속에서는 내가 그 상처를 회복하고, 그게 관계 속에서만 가능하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 건강한 연애라는 것은 나를 또 상대를, 내가 상대를 해치지 않고 서로를 더 건강하게 또 서로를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연애가 올바른 연애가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그 사람을 사랑하는 지금 내 모습이 마음에 드는가? 그 사람을 만나고 변화한 내 모습이 아주 긍정적으로 변화했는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반대로 내 애인은 나는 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많이 이제 드리게 되는 경우가 헤어질지 말지를 고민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이 관계를 계속 지속해도 될지, 결혼까지 가도 될지 이런 거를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 이런 질문을 던져보기를 이제 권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건강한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또 나아가서는 건강한 이제 부부 관계를 위해서는 어떤 게 중요할까? 연애의 모습은 다양하고 아주 우정의 관계로 보이는 그 연인 관계도 있고, 아주 정말 로맨틱한 관계도 있고, 또 정말 가족같이 정말 친하고 편한 관계도 있는데, 그런 다양한 모습 안에서도 이렇게 공통적으로 통하는 진리 같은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연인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은 나를 모르면 알게 모르게 상대를 왜곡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게 그 관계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겠죠. 또 기억나는 사례가 있는데 지인이 저한테 계속 이제 연애 문제로 고민 상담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나는 항상 퍼주기만 하고 버림을 받는다는 거예요. 연애를 여러 번 반복을 했는데 늘 비슷한 문제로 헤어졌는데 나는 항상 많이 주고 사랑해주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했는데 늘 나는 이제 손해만 보고 버림을 받는 쪽은 항상 나였다라는 거예요. 그 친구만 입장 얘기만 들으면은 되게 마음이 아프고 그러게 왜 그렇게 마음을 다 퍼주기만 하고 상처를 받게 될까? 이런 저도 되게 마음이 아프고 그랬는데 우연히 제가 그 헤어진 분의 지인을 통해서 이제 헤어진 분의 입장을 좀 듣게 된 거예요. 근데 그분의 얘기로는 제 친구가 너무 이제 통제하려 든다는 거예요. 너무 이제 자기가 원하는 뜻대로 해주기를 바라는 그 힘이 너무 강해서 그게 좀 힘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서로 보고 있는 게 완전히 다른 거였죠. 이런 일들이 무수히 많이 일어나죠. 헤어지는 이유가 되게 이제 비슷하게 반복되는 경우도 꽤 있는데 이제 다음 연애에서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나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애를 시작할 때뿐만이 아니라 타인과 관계를 맺을 때 계속해서 이제 상대에 대해서 왜곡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우리는 똑바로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 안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상대의 모습이 달라져요. 내 안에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고 상대에 대한 이제 어떤 니즈를 가지고 있느냐가 이제 그 사람을 보는 어떤 눈이 되는 거예요. 그 프레임이 되는 거예요. 영숙이라는 사람이 A라는 남자를 표현을 했는데 그 사람은 자존감이 높고 되게 독립적이고 자기 일에 대한 애정이 있는 사람이야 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그 똑같은 사람을 두고 정숙이는 그 사람은 되게 유머 감각이 떨어지고 자기 자랑이 좀 심하고 일 중독자야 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내가 좀 자존감이 낮고 자신감이 좀 떨어지고 그 자존감이라는 이슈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되게 좀 자신감이 넘쳐 보이고 자존감이 좀 높아 보이고 늘 이렇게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 눈에 되게 들어오겠죠. 그리고 그 사람이 여러 가지 면 중에서도 그 면을 되게 선명하게 보게 될 거예요. 나에게 부족한 점, 나에게 약간 좀 아쉬운 점, 이렇게 내가 계속 곱씹게 되는 그 점을 다른 사람을 볼 때도 그 사람, 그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돼요. 제 재밌는 <laughs> 얘기가 생각이 났는데 제가 머리숱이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 저희 남편이랑 얘기를 하다가 저희 남편은 이렇게 머리숱이 그렇게 많지 않고 탈모도 걱정하는 분인데 결혼하고 한참 뒤에 이제 얘기를 하다가 제가 머리숱이 많은 것도 좋았다는 거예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해보지 않았고 제 남편이 머리숱이 많은지 적은지도 전혀 생각을 못했었는데 제 남편의 입장에서는 머리숱이 되게 중요한 이슈였다면 저를 볼 때도 다른 여자들을 볼 때도 그게 되게 매력적인 점으로 다가왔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내 안에 어떤 욕구가 있느냐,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기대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는 것. 그리고 특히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자신의 빈 곳을 채우려는 데 몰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결핍에 따라서 이제 그거를 상대방을 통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가장 친밀한 사람을 통해서 그것을 계속 메우려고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 결핍을 아는 것은 중요하죠. 왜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어린 시절에 사랑을 많이 못 받았어요. 이제 부모님이 막 너무 바쁘시거나 아니면 이혼을 한 그 가정 환경이었거나 내가 충분한 사랑이나 충분한 관심을 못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어린 시절에는 그게 또 되게 큰 부분이죠. 그래서 내가 사랑을 못 받은 그 마음의 자리가 아주 큰 구멍으로 남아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 큰 구멍은 내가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쉽게 채워지지 않거든요. 그게 되게 어려운 부분이죠. 그러면은 어른이 돼서 자연스럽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아주 친밀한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을 통해서 이 빈 곳을 자꾸 메우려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 보고 자꾸 이걸 계속 채우라고 알게 모르게 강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제 트러블이 생기기도 하고, 물론 그것 때문에 사랑이 시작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관계가 지속되다 보면은 그것이 문제가 돼서 왜 너는 나를 더 채워주지 않느냐고 이제 상대방을 이제 몰아세우기도 하고, 상대방은 이 사람을 채워주고 싶어서 이제 만남을 시작했는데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고 내가 아무리 주어도 줘도 내가 좋은 사람이 되지 않는 느낌이 들 때 이별을 생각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내가 보통 친밀한 관계를 맺을 때 단지 연인뿐만이 아니라 친구 관계에서도 관계 속에서 반복되는 패턴이 있을 거예요. 그 패턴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알게 모르게 그 관계 맺는 방식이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 관계가 무엇이냐 하면은 어렸을 때 내가 가장 처음 맺었던 애착관계, 보통은 이제 엄마가 되죠. 이제 가장 친밀한 나의 보호자, 나를 돌봐주셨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 첫 애착관계를 맺게 되는데, 그때의 관계가 이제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반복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애착관계를 맺었다면은 이제 연인 관계에서도 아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은 그 관계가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패턴을 파악한다는 게 들어보셨겠지만 애착 유형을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애착 유형이 이제 총 4가지로 나뉘는데 요거는 다음번에 다시 4가지로 나눠서 다시 설명을 드리고 그 자신의 패턴을 파악하는 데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관계 속에서 올바른 연애, 건강한 연애를 위해서는 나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좋은데, 이 나를 이해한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내 안에 어떤 결핍이 있는지, 나한테 어떤 욕구가 있는지, 연애를 할 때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기대를 갖게 되는지를 이해하는 것, 그리고 보통 관계를 맺을 때 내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오늘은 이 얘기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